참 씨발 너랑 나랑 악연이다. 그지?
승찬이? 아!
뭐하냐?
너 이제 뒤졌어, 이 씨발. 승찬이와 나와의 악연은 언제부터였을까? 지옥과도 같았던 나의 학창시절. 승찬이는 일찌감치 학교를 자퇴하고 선배들의 추천으로 조직에 들어갔다. 승찬이가 없어진 학교에서는 이진들이 일진으로 올라가며 말 그대로 하이에나의 시대가 되었다. 난 그 하이에나들의 좋은 먹잇감이었다.
야, 이 씨발놈아. 넌 무슨 내 말을 조수로 듣냐?
그냥 그냥 조지자니까. 이 새끼 냅둬서 뭐 할 건데?
야, 승찬이가 놔두라고 해서 가만히 놔뒀더니 너 오늘 좀 맞아야겠다.
왜 그러는데?
왜 그러는데? 몰라서 묻냐? 하, 담임 선생님한테 꼰지른 거 너잖아.
나 아니야. 내가 안 했어.
아, 이 새끼 또 입만 열면 구라네. 신발이랑 돈 가져간 것도 담배 사오라고 시킨 것도 다 네가 꼰지른 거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너 아니면 누군데? 너 아니면 아는 사람 없잖아.
아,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아, 이 새끼 진짜 안 되겠네. 야, 너 오늘 좀 맞자.
왜 그래? 나 아니야. 진짜 아니야, 나. 어? 난 자퇴하고 승찬이에게 도움을 청했지. 이 선택이 나에게 어떤 결과를 안겨줬냐고? 뭐 보시다시피.
야, 니들이랑 나랑 얼마나 됐지?
이십 년 정도 됐습니다.
이십 년?
예.
야, 시간 참 빠르다. 그지?
네, 형님.
맞습니다.
고등학생 때부터 나랑 그 더러운 씨발 시장통에서 시작해갖고, 야, 조직을 진짜 이 정도까지 키웠는데 형이랍시고 뭐 니들한테 해준 것도 없고 니들 나한테 많이 서운해하는 거 알고 있어.
아닙니다, 형님.
아닙니다.
내가 그래도 우리 가족이잖아. 아니야?
가지고 왔습니다, 형님.
하, 근데 말이야, 쥐새끼 같은 한 놈이 혼자 뒷주머니 차고 지 혼자 먹고 살겠다고 조직 돈을 야금야금 긁어먹는 것 같더라. 야, 그거 혹시 누군지 알아, 인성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돌 놀래. 농담한 거야. 난 승찬이랑 좀 할 얘기가 있거든? 인성이 너 먼저 일어나서 가봐.
들어가겠습니다.
응, 일 봐.
승찬이 개새끼.
왜 또? 무슨 일인데?
나중에 설명할게. 야, 너 지금 당장 공항으로 가. 가서 제일 빠른 티켓 찾아가지고 한국 빨리 떠.
그러니까 무슨 일이냐고.
아, 이유 좀 물어보지 말고. 너 내가 돈 준 거, 그 코인 지갑에 잘 넣어놨지?
잘 넣어놓긴 했지. 아, 근데 뭐 키가 있어야 돈을 빼든 말든 할 거 아니야.
너 잘 들어. 승찬이 이 새끼가 다 꼰지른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없다고 우리한테. 빨리 움직여야 된다고. 어?
그니까 여권도 집에 있는데 무슨 수로 움직이냐고.
아, 여권 분실했다고! 아, 씨발, 내가 너 일일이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알려줘야 되냐?
아니 왜 소리를 지르고 그래?
현아, 백억이야. 자그마치 백억. 그 돈이면 우리 평생 떵떵거리고 살 수 있어.
누가 싫대? 알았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부터 잘해야 된다고.
네, 언니 갈게요. 나중에 얘기해.
하, 씨. 내가 더울 줄 알았다, 이 개새끼야.
그냥 네가 첫 감은 돈 갖고 와. 그럼 내가 큰형님한테 잘 얘기 한번 해볼게.
아, 돈, 좆까 다 썼어, 이 씨발놈아.
하, 진짜 너는 말로 안 되겠다. 너는 개새끼야. 병신 새끼가 미쳤나.
<laughs> 야, 네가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이 병신아. 어? 너 언제까지 큰형님 따까리로 살래? 어?
뭐?
야, 내가 빼돌린 돈이면 우리 둘이 평생 먹고도 남아. 나 이제 이 바닥 뜰 거야. 그러니까 너도 정신 똑바로 챙기고 나랑 같이 가, 임마.
좆까 이 병신아. 병신은 너야.
뭐?
씨발 그 돈이 어디 있을 거 아니야 너는?
뭔 개소리야?
너가 씨발 현이한테 줬잖아 임마.
네가 그거 어떻게 알아?
야, 내가 어떻게 알았겠냐? 네가 돈 빼돌린 거.
설마 이씨.
너 큰형님한테 감긴 거야 이 병신 새끼야. 그냥 잘 가 그냥. 에휴 병신 새끼. 에휴. 왜 이래?
아씨. 아씨.
어때요? 이번 생은 마음에 드나?
참, 족같은 인생이네.
왜? 남자답게 느와르 좋잖아.
영화랑 현실은 참 다르네. 내가 주인공인 줄 알았는데
연장 맞고 뒤지는 게 현실이구만.
저 그냥 이렇게 죽는 건가요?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지. 죽음을 앞두고 무슨 생각이 드나?
별 생각은 안 드는데 죽으면 죽으면 그냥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내가 다중우주를 여행하는 주의사항을 이야기하지 않았구만.
주의사항?
다중우주에서 일어난 일은 내가 사는 우주와는 별개로 진행된다. 하나의 우주에서 죽더라도 다른 우주에 나는 계속 살아간다는 뜻이야. 그런 의미로 지금 네가 여기서 죽어도 원래 네 세상에서 깨어난다는 의미지.
그건 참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
다만 죽기 직전 나를 만나면 네가 사는 세상이 아닌 다른 세상으로 보내줄 수도 있어.
다만
일종의 특별 서비스 같은 거지. <laughs> 죽는 것도 뭐 따지고 보면 그냥 자빠져 자는 거니까. <laughs>
씨, 지금 웃음이 나옵니까?
그래, 이번엔 어디로 가고 싶나?
제가 어릴 때 합창단에 합격했었거든요. 근데 부모님 반대로 못 들어왔어요. 노래하고 싶어요.
뜬금없구만.
그냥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는 게 사람들 만나고 그러는 것보다 더 즐거웠었거든요. 누구한테 얘기한 적은 없는데 제가 가수가 되는 그런 것도 우주 어딘가 있겠죠?
네 선택이 그렇다면 있겠지?
그럼 저 이제 자빠져 자면 되는 거예요?
아니, 그냥 죽으면 되는 거야.
예?
내가 떠나고 넌 저 녀석에게 죽임을 당할 거야. 그럼 자연스럽게 네가 원하는 곳에서 깨어나겠지?
그거 진짜 족같은 방법이네.
왜? 남자답게 느와르 좋잖아.
헤이,
뒤졌어.